주식 농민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위메이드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제 귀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위메이드 주가 이제 많이 떨어졌죠. 자, 고점이 대략적으로 사만 육천 원대에서 최근에 이제 이만 사천, 자, 이만 이천 원대까지 찍었다가 다시 반등했다, 다시 재발락하면서 뭐 이만 오천 원 정도의 어, 저점 만들고 다시 반등을 준비하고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현재 구간에서는 현재 바닥권에서 역회전 숄더 패턴 만들고 낙폭과대했다는 기술적 반등을 노릴 만한 위치에서 현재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이 됐습니다. 자세한 기술적 분석은 조금 이따 말씀드렸고요. 최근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참고적으로 십일월 십삼일부터 십육일까지는 부산 벡스코에서 지스타가 열립니다. 그래서 게임 관련된 종목들은 한 번씩 이슈 포인팅 나올, 나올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참고적으로 더보기에 해시태그 보시면서 제 설명 들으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자, 두 가지 이슈인데 짧게 짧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슈 시월 이십팔일 나왔던 이슈네요. MMORPG 레전드 오브 이미르 글로벌 출시에 상승했다는 제목 되겠습니다. 동사의 대작인 MMORPG 레전드 오브 이미르 글로벌 버전을 이십팔일 전세계 백칠십여 개국에 출시했다. 레전드 오브 이미르 글로벌 버전은 신들이 몰락한 이후 혼란에 빠진 세계에서 질서를 되찾기 위해 싸우는 전사들의 대서사시를 그렸으며 서버별 대표 이용자가 대결하는 서버 대전과 이용자가 서버를 직접 운영하는 파트너스 서버 등 콘텐츠를 경험할 수 있다. 특히 해당 게임은 새롭게 설계된 토코, 토크노믹스를 적용했으며 이용자는 인게임 콘텐츠를 통해서 G, 지위스믹스를 획득할 수 있다. 이는 위믹스 코인과 일 대일로 교환이 가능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그래서 이제 모멘텀 A 주시하시고, 자, 두 번째 이슈는 이제 실적 내용이 되겠습니다. 십일월 십이일 오늘 나왔던 이슈입니다. 이슈입니다. 컨센서스 웃도는 호실적에 상승했다는 제목 되겠습니다. 전날 발표한 삼 분기 영업이익이 이백육십삼억 팔천만 원으로서 전분기 대비 흑자 전환에 성공하면서 투자 심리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되고 있다. 이는 시장 컨센서스인 백이십팔억 원을 큰 폭으로 상향 수치다. 그러니까 컨센서스는 백이십팔억 원인데 실적은 이백육십삼억이 나왔습니다. 어닝 서프라이즈 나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같은 기간 매출액은 천육백삼십육억 사천팔백만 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 이십삼 점 칠 퍼센트 감소했으나 전분기 대비하로는 사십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수치이다. 당기순이익은 오백칠십삼억 육천만 원으로서 전분기 대비 흑자 전환에 성공했다.
증권가에서는 사 분기에 이익 개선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다. 시월 이십팔일 레전드 오브 이미르 글로벌이 출시돼 십일월 중순 기준 위믹스 플레이에서 약 십육만 명의 동시 접속자를 기록 중이며 추가적으로 연내 미르M 중국도 출시 예정인 만큼 다시 한번 매출을 쌓아가는 구간이라고 판단되고 있다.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네 종의 주요 신작을 출시할 계획이며 라이선스 매출이 부재한 상반기에 신작이 집중되어 있는 점을 긍정적으로 판단하며 선제적인 영상 공개와 함께 모멘텀이 올라갈 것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분석된다. 자, 그래서 신작, 신작이라보다는 이제 MMORPG 레전드 오브 이미르 이제 구, 글로벌 출시하면서 이제 실적이 이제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벡스코에서 십일월 십삼일부터 십육일까지 지스타가 열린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자, 주가 고점대 이제 많이 떨어졌습니다. 자, 사만 육천 원대에서 이만 오천 원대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거의 뭐 반토막 정도 나, 난 상태에서 최근에 이 저점권에서 어떻습니까? 이렇게 하락 추세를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바닥권 구간에서 바닥에서 머리 만들고 왼쪽 눌림목 그리고 오른쪽 눌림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현재 역헤드 숄더 패턴을 만들면서 낙폭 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구간을 노릴만 있습니다. 현재 하락 추세 돌파, 역헤드 숄더 패턴 만들었고 현재 매물대만 소화되면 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만 칠천 원대에서 삼만 원 구간이 매물대입니다. 오늘 이만 구천백오십 원에 정규시장이 마감됐기 때문에 조만간 삼만 원을 종가상 돌파하고 지지받는다 싶으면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구간에서 물론 핵심은 뭐냐면은 중, 여기 구간에서 이 대량거래 터지고 있습니다. 대량거래 터지면서 현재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삼만 원을 장중은 의미가 없고 종가상 돌파하고 지지받으면 그때부터 강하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물대 돌파하는 과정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육 퍼센트, 칠 퍼센트대 강하게 상승하면서 이만 구천백오십 원 정규 시장에 마감됐습니다. 자, 일 차 저항대 삼만 천 원, 그 위에 삼만 삼천 원, 삼만 오천 원, 삼만 칠천 원, 삼만 구천 원, 자, 사만 이천 원, 그리고 사만 오천 원 됐습니다. 사만 오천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이만 칠천 원, 그 밑에 이만 오천 원, 이만 삼천 원, 이만 이천 원, 이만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현재 구간에서 매물대 소화하고 난 다음에 접근하는 방법이 있고요. 차라리 매물대 구간에서 트레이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사만 구천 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조금씩 팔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 외국인이 십삼만 삼천 주 사긴 했지만은 최근 기조상으로는 순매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관 한 달 동안 육만 칠천 주 사고 있는데 최근에 금투가 좀 사고 있습니다. 물론 최근에 이틀 동안 조금씩 팔고 있긴 하지만은 금투가 사고 있고요. 투신이 입질 들어있고 사모펀드 최근에 조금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아니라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용비는 이 점 사 퍼센트대 이 정도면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삼 퍼센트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사 퍼센트부터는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시가총액은 일조 원 조금 안 됩니다. 코스피 백이가 대략적으로 오조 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코스피 백이 정도 되는 오조 원 이상이더라도, 예, 코스닥 종목이더라도 오조 원 이상이면 대형주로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사는 일조 원 조금 안 되는 수준이기 때문에 코스피 백이 기준인 오조 원 미만이기 때문에 중소형주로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대 주주 지분율이 현재 삼십구 퍼센트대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주주 지분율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책임 경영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딱 그 수준이라 보시면 되겠죠. 책임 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 자, 실적 같은 경우는 매출액이 작년에 칠천백 원대에서 올해 오천팔백 원대 주춤했다가 내년도 다시 육천구백 원대까지 실적 회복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은 작년에 칠십일억에서 올해 팔억 원 상당히 많이 감소하죠. 내년도 다시 육백육십억 원대까지 큰 폭의 실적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당기순이익은 작년에 천팔백억 원대에서 올해 십오억, 내년도에 오백팔십억 원대로 당, 내년도에 상당히 큰 폭의 실적 성장이 예상되어 있습니다. 올해는 상당히 실적이 안 좋습니다. 내년을 바라보고 투자 시기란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한 달 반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올해 얼마 안 남았다는 거죠. 두 달도 채 안 남은 현재 올해, 올해라 보시면 되고 내년을 바라보고 투자할 만한 상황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분기 실적 보시겠습니다. 이십사 년 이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이십사 년 이 분기 때 영업이익 이백사십억 원대 적자, 삼 분기 때 오백십억 원대 흑자 전환, 사 분기 때 백칠십억 원대 실적이 나왔고요. 올해 일 분기 백십삼억 적자였습니다. 이 분기 역시 작년에 이백사십일억 적자 대비 올해 이백팔십오억 적자 지속이 되겠고요. 삼 분기에 작년에 오백십팔억 원 대비 올해 이백육십삼억, 전분기 대비해서 흑자 전환 되었습니다. 사 분기 작년에 백칠십억 원 대비 올해 이백팔십억, 자, 일 분기 작년에 백십삼억 원 대비 올해 이백육십구억 적자 예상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분기 적자 지속이지만은 사 분기까지는 실적이 상당히 괜찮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내년도 가면은 전반적으로 하반기 때 큰 폭의 실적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부채비율은 백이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이천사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일반적인 재무 상태가 되겠고요. 동사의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률은 구 점 오 퍼센트대입니다. 그래서 일반 제조 평균의 일 점 오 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는 천칠백십육 원, 비피에스는 만 사천사백팔십이 원이 되겠습니다. 자, 천팔백 원 계산하면은 열 배면 만 팔천 원입니다. 스무 배면 삼만 육천 원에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이만 구천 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피이알 한 열다섯 배 내외 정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적정 주가 수준 피이알 열다섯 배에서 스무 배, 그러니까 천팔백 원에 열다섯 배면 대략적으로 이만 사천 원이거든요. 이만 사천 원부터 삼만 육천 원 구간이 적정 주가 수준임을 감안하게 되면 현재 주가 이만 구천 원대는 적정 주가 수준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합진단 내용이 되겠습니다. 위메이드 오늘 이만 구천백오십 원에 정규 시장에 마감됐습니다. 수급적으로는 외국인 현대라도 최근에 순매도하고 있네요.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평균 매도단가 모두 이만 칠천 원대 되겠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이십사 년 대비 올해 영업이익이 팔십팔 퍼센트 급락을 했다가 내년도 하반기 정도 가면은 실적이 강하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내년을 바라보고 투자할 시기입니다. 자, 두 달도 올해는 안 남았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종합재무상태는 일반적인 재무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 일부 열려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모멘텀은 삼 분기에 전분기, 이 분기 대비 실적이 영업이익 흑자 전환해서 호실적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MMORPG 레전드 이미르가 글로벌 출시를 통해서 이제 실적, 사 분기부터 실적이 반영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추세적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는 오십구 점 오이기 때문에 괄간 칠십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육십 점 삼이기 때문에 괄간 팔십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열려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삼만 오천 원과 삼만 이천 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이만 오천 원과 이만 이천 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위메이드 어디서 실적이 나오느냐? 자, 전반적으로 에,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에이치티에스 말을 잘 안 듣네요. 날씨가 요즘 많이 환절기라서 상당히 많이 힘드시더라고요. 저희 이제, 에, 저희 친척분께서도 이제 최근에 조금 건강 안 좋으셨다가 조금 이제 안 좋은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우리 주식 농부님들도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동사의 매출 구성은 현재 알피지 액션 게임에서 오십삼 퍼센트, 캐주얼 게임에서 십구 퍼센트, 라이선스에서 십구 퍼센트 현재 매출액이 나오고 있는 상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매출 구성, 자, 에, 말씀드렸고요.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사 같은 경우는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게 되면은 이천이십사 년 작년에 두 차례 십이전화 했었습니다. 대략적으로 십오만 주 정도 십이전화 했기 때문에 이 정도 매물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일반적인 재무 상태라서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위메이드 맥스가 있죠. 관련된 게임 소프트 개발과 판매를 하고 있는 상당히 많은 엔진도 있네요. 게임의 핵심이 바로 엔진이 되는데 현재 엔진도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소프트 개발하고 있는 게임 개발, 개방, 게임 개발, 에, 관련된 에, 자회사들이 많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자, 에, 마우스 어디 있는지 못 찾게 알겠네요. 자, 오늘은 위메이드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자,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